야식을 책임지고 있는 피자 메뉴 중 인기 있는 메뉴 top 5 정보입니다. 브랜드 순위, 가맹점 수, 검색량 기반으로 종합한 순위에 해당 브랜드의 인기 메뉴로 순위를 매겨보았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5위 피자 알볼로 Shrimp and Hot Chicken 골드 피자.
이것은 내가 해본 가장 맛있고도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알볼로 직원들이 가장 추천하는 피자, 부동의 1위. 매콤한 칠리 소스로 버무려진 새우 플러스 멕시칸 시즈닝으로 맛을 낸 spicy한 풍미의 치킨의 조화가 좋은 피자입니다.
어머, 나처럼?
4위 반올림 피자 포텐 피자. 가장 인기 있는 치즈 후라이, 고구마, 통마늘 불고기, 핫치킨 shrimp 4종류가 한 판에 담겨 나오는 메뉴이며 토핑과 치즈가 한가득 주는 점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착한 가격에 프리미엄 성비로 꽉 찬 반올림 피자샵. 반올림한테 반해버렸어. 반올림 피자샵.
3위 파파존스 피자 슈퍼파파스.
이게 진짜 미국 피자지.
명실상부한 파파존스의 대표 메뉴로 특유의 토마토 소스와 미국스러운 짠맛으로 기본기와
깊고 진한 아메리칸 소울 피자 파파존스.
스맛.
충실한 밸런스가 뛰어난 메뉴입니다.
좋은 건 모두 파파존스 앞으로.
파파존스의 입문용으로 많이 먹는 피자입니다.
이게 진짜 피자지. 이처럼 통새우와 부드러운 스테이크에 진하게
2위 피자 티본은 shrimp. 스테이크와 새우가 반반 들어가 있어서 고기와 해산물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피자이며 고기가 은근 두툼하여 씹는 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1위 도미노 피자 베스트 콰트로 피자.
4개국 레전드 피자를 한 판에.
스테이크, shrimp, potato, 슈퍼 디럭스에 4개 메뉴가
도미노.
피자를 먹지 않는 순간에도
들어가 있는 메뉴로 대표 메뉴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맛있다란 말만큼 피자 뭐 시킬 거냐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며 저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거.
감사합니다.
어딘지